그럴까요? 오늘 지티에이식 마인드를 한번 가봅시다.
그래? 어, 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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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에 돌아다녀 지금.
뛰어다니고.
저쪽 집. 우리도 저기 붙자.
아, 참고로 저 엠십육입니다.
아니, 차를 뺏어 타자.
어? 어?
<laughs> 차를 뺏어 타자. 나 천재 아니냐?
음, 리얼 천재인데?
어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간다.
<laughs>
<laughs>
이때 한번 써주는 거예요. 너네 다 없어. <laughs>
오, 또 살렸어. 미친, 또 살렸어. 아, 그럼 다음 턴에 얘가 또 그거 흡혈충 하면은, 오, 나이스. 칠 코짜리, 아니 뭐야, 칠 코짜리 죽어버렸고. 뭐야, 뭐야 이거 왜 다 따라가서 죽어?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무슨, 뭐 이렇게 먹을 게 많지? 불안하게? 여기 누구 있는데 나 낚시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저기 저기 뚝배기랑 조끼까지 새로 있어. 이거 수상한데? 여기 여기 구상이 또 있어. 이거 수상해? 어? 오, 이상한 곳이야. 뭐야 이 새끼. 오, 개꿀맛. 오, 이 새끼. 와, 이거 시청자 아니야? 시청자 빨리 뭐 줄게. 누구예요? 빨리 말해봐. 누구야? 오, 아, 아! 아, 스킨 빼려다가. 아, 스킨 빼려다가. <laughs> 뭐야 이거? 미친놈인가? <laughs> 와, 이걸 넣었네, 카드를. 미쳤네.
오야, 아파라. 이러고 또 넘어가. 지지쳐. 전설 가게 지지쳐. 와, 전설이야! 와, 전설! 여러분, 전설이에요. 전설! <laughs> 와, 전설 드디어 왔다. 총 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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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총 좀. 와, 총 좀. 와, 총 좀 줘. 에미산 왜 있어? 뭐 어디 갔어, 저 새끼. 에미산은 뭐, 씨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와, 이걸 산다고? <laughs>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 개꿀맛이네, 이 새끼. 감사합니다. 이 시청자 아니야?